아프리카에 빅 파이브가 있습니다. 코끼리, 사자, 그 다음에 표범, 그리고 코뿔소, 그리고 이거. 등치로 봐서는 기린이 크지만 기린은 빅 파이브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전문 사냥꾼이라면 이 다섯 가지를 사냥할 수 있을 때 그 사람이 전문 사냥꾼으로 통하는 빅 파이브 중에 하나가 아프리카 물소입니다. 이 물소는 가벼운 것은 오백 킬로그램, 조금 나가는 것은 구백 킬로그램 나가는 거구입니다. 이 거구의 무적함대 같은 이 아프리카 물소, 사자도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사자를 걷어내 치는 용기도 있습니다. 근데 이들은 수백 마리에서 수천 마리의 떼를 지어 살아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큰 몸집에 그 강력한 힘, 이 뿔에, 이 뿔과 뿔 사이가 일 미터가 훨씬 넘는 이 거대한 짐승이 왜 수백 수천의 떼를 이루어서 하냐? 그 이유는 이 아프리카 물소는 시력과 청력이 아주 약합니다. 적군이 오는 것을 잘 보지도 못하고 잘 듣지도 못합니다. 이들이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떼를 이루는 것입니다. 제일 가운데는 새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젊은 용사들이 뒤에 섭니다. 이들의 최대의 위협은 사자 같은 맹수가 아닙니다. 이들의 최대의 위협은 물입니다. 물소입니다. 이 큰 몸집으로 이들이 먹고 사는 것은 물과 풀 두밖에 없습니다. 풀은 물이 있는 곳엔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므로 물은 이들의 생존에 치명적인 요소가 됩니다. 이들은 하루에도 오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를 걸어가며 풀을 뜯고 물을 마십니다. 그래서 이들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것은 리더입니다. 리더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물소떼의 리더는 몸집의 크기나 성, 포악한 성격 아니면은 힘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이 물소의 지도자는 후각으로 결정됩니다. 누가 더 물냄새를, 멀리 있는 물냄새를 더 확실하게 바르게 맡는가. 그것이 지도, 리더 물소의 자격입니다. 맨 앞에 서 있는 이 리더 물소는 엄청난 책임감을 갖습니다. 잘못 인도하면 사막을 통과하는 동안 다 죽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언제나 외롭고 언제나 눌리는 책임감이 그에게 있지만 이 리더 물소들은 충성스럽게 그들의 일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 아프리카 리더들의 모습을 보면, 아프리카 물소들의 모습을 보면 교회의 모습과 많이 흡사합니다. 무리라고 말할 때, 떼라고 말할 때 한자어로는 무리, 군, 그래서 군자를 씁니다. 저 군자를 잘 보시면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한자 두 자가 합쳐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 있는 글자는 임금이란 뜻의 임금 군자고 뒤에 있는 것은 양을 말할 때 양입니다. 양은 혼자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도 양은 sheeps란 말을 쓰지 않습니다. 숫자가 많아도 군집명사 하나입니다. sheep입니다. 임금과 임금과 양, 이것이 주님의 공동체입니다. 예수님, 왕이신 예수님과 그 양, 그렇게 합쳐져서 우리는 크리스천 공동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구멍 뚫린 육체로는 지금 천상 보좌에 계시고 그의 영으로 우리 속에 와 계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는 그의 교회를 이끄실 때에 양떼 중에 리더 양, 리더 물소를 뽑아서 교회를 인도하게 하십니다. 저도 예수님의 양입니다. 다만 여러분보다 조금 앞에 서 있는 리더 양입니다. 저는 물소입니다. 여러분과 같은 물소이지만 예수님, 예수님과 양떼 사이에 서 있는, 소떼 사이에 서 있는 그 영적인 리더 물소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해야 하는 공동의회의 주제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과 우리 무리 사이에 서서 공동체를 이끌어갈 물소, 리더 물소를 가리게 됩니다. 이것은 인기투표가 아닙니다. 여기에서 당선되었다고 우쭐할 거 하나도 없고 여기에서 탈락됐다고 비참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이것은 인기투표가 아닙니다. 이것은 교회 안에서의 승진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뽑으면 그 사람이 뽑히는 거 아닙니다. 잠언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모든 일을 작정하는 모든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우리가 투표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시점에서 이 상황에서 필요한 사람은 하나님이 가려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투표에 임할 때 감정으로 임하면 안 됩니다. 지난주에 나누어드린 사진첩을 가지고 가셔서 누가 인상이 좋은가 관상장이처럼 찍으면 안 됩니다. 나하고 악수 한번 한 것 때문에 찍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이 찍은 그 리더가 물소, 리더 물소가 물 냄새를 제대로 못 맡고 엉뚱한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면 우리 공동체 전체가 심각한 손상을 당하게 됩니다. 오늘 투표하는 사람들이나 오늘 선발이 되어야 할 대상자나 또 똑같이 염두에 두어야 할 리더 물소의 자격은 무엇일까? 어떤 사람을 뽑아야 하고 뽑힌 사람은 어떤 마음으로 한평생 섬겨야 할까? 그것에 대한 대답을 예수님이 오늘 성경에서 밝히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신약 성경 삼백팔십삼 페이지쯤에 있습니다. 다 성경을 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나누어 읽겠습니다. 너희 중 장로들에게 권하노니 나는 함께 장로된 자요 그리스도의 고난의 증인이요 나타날 영광에 참여하는 자니라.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여기에 말하는 장로는 일반적으로 교회의 지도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장로 직분을 가진 사람을 향해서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누군가 앞에 서서 걸어야 하는 리더 물소들에 관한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베드로 사도가 이 글을 쓸 당시에 교회는 상당히 어렵고 혼란스러웠습니다. 외적인 핍박이 드세지고 내적으로는 사람들이 흔들리는 아주 혼란스러운 시기에 교회를 보존하기 위해서 주님의 종으로서 예수님과 양떼들 사이에 서서 걸어가야 할 리더 물소는 아주 성숙한 리더들이어야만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오늘 우리의 버전으로, 우리의 역본으로 쉽게 졸인다면 두 가지 자격증, 첫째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를 사랑하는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그게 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 물소로 비유하자면 예수님의 냄새를 확실히 아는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현존하심을 늘 냄새 맡고 사는 사람, 예수님의 은혜의 냄새를 아는 사람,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확실한 사람, 그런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세상 리더십과 교회 리더십은 다릅니다. 세상은 실력이 있으면 됩니다. 교회는 기능 가지고 사람을 세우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와의 인격적인 관계가 확실해야 합니다. 오늘 삼 절에 보면 본이들라는 말이 있는데 이 본이란 말을 요한복음에서 도마가 사용합니다. 내가 예수님의 구멍 뚫린 손과 그 옆구리에 대한 상처 자국을 보지 않는 한 난 믿지 않겠다. 그럴 때 그 자국이 바로 본이란 말과 같은 단어입니다. 예수님의 자국, 예수님의 흔적이 있어야 합니다. 초대교회에 모든 지도자들을 선발하는 장면들을 보면 그 기준이 한결같습니다. 그 사람이 무슨 일을 잘할 수 있느냐, 기능적인 것보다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의 인격적인 특성과 영적인 성숙도를 듭니다. 너희 중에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을 우리가 제시했으니 이 사람들을 놓고 투표를 해라. 집사를 뽑을 때부터 장로의 자격이 이르기까지 모든 지도자의 선발 기준은 그의 크리스천으로서의 인격과 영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내 양을 먹이라 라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기 전에 세 번이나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세 번의 대답을 확인하시고 나서야 예수님은 내 양을 먹이라고 부탁을 하십니다. 왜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이 교회 지도자에게 중요할까요? 그래야 그가 지도자가 될 때 억지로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절에 보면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억지로 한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겨우 하는 것입니다. 책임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하는 것입니다. 체면 때문에 피할 수 없어서 하는 것입니다. 더러운 일을 위하여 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 예수님을 사랑하는 동기 때문에 이 리더십을 가질 때, 그럴 때만 더러운 이로 일하지 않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그랬습니다. 더러운 이득이란 그 직분을 이용해서 돈을 번다는 뜻만은 아닙니다. 자기 특권, 자기 자리, 자기 권세, 사람들로부터의 인정, 교회 공동체에서의 존경, 모든 동기가 나에게 있을 때 이것은 더러운 일을 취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의 흔적이 있는 사람이라야만 즐거움으로 희생하고 즐거움으로 섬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형제들을 위해 희생하는 것이 책임이 아니고, 예수님을 사랑하신, 사랑하기 때문에 교회 공동체를 위해 섬기는 것을 생색내지 않을 그러한 희생과 섬김을 감당할 수 있으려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물냄새를 잘 맡는 리더물소처럼 예수님이 뭘 기뻐하시는지, 예수님이 뭘 기뻐하시지 않는지, 이런 결정을 주님이 기뻐하시는지, 이런 동기와 이런 태도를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 예수님 냄새를 확실히 맡는 영적인 후각을 가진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뽑힌 사람, 그리고 뽑힐 사람, 여러분이 정말 이 절에 말한 대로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이렇게 하려면 예수님 냄새를 잘 맡는 영적인 코를 계속해서 개발해 가야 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는가, 사람들의 박수 냄새, 사람들의 인정 냄새, 그것에 코가 밝으면 우리는 예수님의 종이 되지 못합니다. 두 번째, 우리 공동체를 사랑하는 사람을 뽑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무리의 본이 되라. 이 본이란 말이 자국이란 뜻입니다. 리더 물소가 맨 앞에 서서 저벅저벅 걸어가면 그 발자국을 따라서 뒤에 있는 물소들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장한다는 뜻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 너무 약합니다. 영어로 lording입니다. 로드 노릇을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왕이신데 그걸 제켜놓고 내가 왕초 노릇을 하는 것을 lording, 주장하는 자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필립스라고 하는 성경 번역에 보면 Little tin gods, playing little tin gods. 작은 깡통 하나님 행세하지 말고 하나님도 아닌 것이 빈 깡통처럼 소리를 내며 시시껄렁한 하나님 행세하지 말고 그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서리 집사일 때는 그렇게 겸손하다가 안수 집사님 되면 목에 힘들어가고 장로님 되면 배우기를 거절하고 목사가 되면은 성장이 멈추고, 이것은 비극입니다. 우리는 교회의 지도자지만 아무리 잘해도 부지도자입니다. 우리 앞에 진정한 the Lord 지도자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을 뒤따르는 부지도자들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주님의 소유된 그의 양떼들 본을 보임으로 섬기고 그들에게 희생하는 지도자로서 서는 것입니다. 본이 되라. 이 본이란 말은 발자국, 자국이란 뜻도 되지만 거푸집이란 뜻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붕어빵 파는 데 가면 붕어빵 틀이 있습니다. 요즘 붕어빵 없어요. 잉어빵. 그 잉어빵에다가 뭘 반죽해서 넣고 굽든지 그 모양 똑같이 나옵니다. 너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고 싶은 바로 그 틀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내가 그 틀이 되어달라는 것입니다. 가정생활에서 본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에 있어서 본이 되어야 합니다. 봉사에 있어서 본이 되어야 합니다. 섬김에 있어서 본이 되어야 합니다. 앞선다는 것은 결코 유쾌한 일이 아닙니다. 앞선 물소는 언제나 외롭고 언제나 눌려야 합니다. 그 눌림과 그 희생과 부담을 기꺼이 감수하며 앞서가는 것이 리더 물소입니다. 본이 되라는 이 단어는 그리스어의 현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교회에서만 일주일에 한 번 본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이십사 시간 매일매일의 실제 속에서 언어와 예의와 인격과 배려와 헌신과 돌봄에 있어서 본이 되어야 한다. 우리 교회는 중직자를 쓰리엠 팀이라고 부릅니다. 성도들에게는 모델이 되고, 목회자에게는 mainstay가 되고, 목회자가 흔들거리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주 돛대를 붙잡아주는 밧줄처럼 목회자가 주님의 비전과 목적을 따라 그대로 배를 몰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주는 mainstay가 되고, 앞으로 장로가 될 사람들의 좋은 멘토 장로가 되고, 안수집사가 될 사람들의 좋은 멘토 안수집사가 되고, 권사가 될 사람들의 좋은 멘토 권사가 될 사람들을 저는 쓰리엠 팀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우리의 투표는 다시 말하지만 승진 투표도 인기 투표도 평가 투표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양심에 따라 그리고 기도하면서 자기의 신앙 양심에 따라 찍을 겁니다. 그러나 누가 당선되는가? 다수결이 아닙니다. 누구보다 누가 많으면 당선되는 게 아니고 투표한 사람의 삼분의 이를 넘겨받아야 이 사람은 하나님이 리더 물소로 가리셨구나, 그렇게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선되었다고 우쭐하거나 들뜨시면 안 됩니다. 당선되는 순간부터 나는 이제부터 외롭고 눌려야 하는 자리에 섰구나. 그런 무게감을 느끼셔야 합니다. 혹시 이번에 하나님이 이 시점에서 내가 너는 쓸 수가 없다. 너는 더 멋진 목적을 위해, 내가 나중에 쓸 목적을 위해 너는 유보하겠다. 그러실 때에 아, 이 교인 진짜 사람도 몰라보네. 그렇게 하고 교회에 옮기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시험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그런 사람은 떨어져야 마땅한 사람입니다. 이런 일이 시험이 없이, 특별히 우리 성도들 안수 집사 떨어진 것이 무슨 아버지나 돌아가신 일인 것처럼 주의 위로가 함께합니다. 그런 문자 보내시면 안 됩니다. 떨어진 게 아니고 객관적인 자격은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 시점에, 이 시점에서는 쓸 사람이 아니다. 집에 그릇이 많다고 귀한 것부터 쓰나요? 그 시점에 써야 할 그릇이 종류가 다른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쓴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가 다 시험이 없이 기쁨으로 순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대상자들에게 내가 확인하겠습니다. 당, 여러분이 주님의 리더, 리더 물소로 선택되든지 선택되지 않든지 그 결과의 기쁨으로 순복하시겠습니까? 대상자들 빨리 대답하세요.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뽑는 사람들. 아니, 저 사람은 진짜 안수 집사 자격 없는데, 아니, 저 사람은 권사 되면 안 되는데, 그 사람이 뽑혔다고 궁시렁거리며 돌아다니면서 정치적인 뭐가 있는 것 같아. 지난번에 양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예를 든 사람이 그 사람 같아. 뭐 이러면서 구질구질한 뒷담화하지 않기로 약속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는 예수님이 목자이신 공동체입니다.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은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예수님과 우리 양떼 사이에 서서 이 물소떼들을 바르게 인도할 리더 물소들을 가리는 아주 중요한 공동의회를 우리가 하게 됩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정말 예수님 물냄새를 정확하게 맡고 예수님의 은혜의 물냄새를 알고 또 우리 공동체를 그 마음에 품고 외롭고 눌리지만 그 책임을 즐겁게 감당해줄 리더 물소들을 우리는 우리의 상식과 믿음과 주님의 인도대로 찍을 것입니다.
그러나 삼분의 이 득표를 통해서 누가 주님이 이 시점에서 주님의 도구로 쓰기를 원하시는지를 가리는 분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의 뜻에 순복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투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축제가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리더 물소를 가리는 우리 공동의회를 통해 향후 십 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될 지도자들을 선발하기를 원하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리더 물소를 세워주시기를 갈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